안녕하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하염수. 반가워요? 안 들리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텐션이 아주 하늘로 쏟네요.
스바라시 하죠.
<laughs> 방송하세요?
눈치가 코치 빨라. 오, yes baby.
<laughs>
저분 저랑 했었던 것 같은데? 치킨 먹었었던 것 같은데, 이분이랑.
1번님 나 안다고? 나에 대한 특징을 말해봐요.
네, 님 미션 할 때 치킨 먹었었는데?
어떤 미션?
님 강희님이잖아요.
오, 어떻게 알았대? 아, 내 아이디 적혀있잖아. 멍청이네. 아이, 빠가 빠가 빠가. 아니, 내 아이디는 적혀있으니까 나 빠가라고.
빠가? 화면인데 빠가?
나 빠가. 님 말고 내 아이디가.
님 아프리카 TV 하잖아요.
어?
이름 뭐라고요?
어떻게?
이름이?
강이.
진짜네? 그럼 1번님.
강?
님이랑 미션 했다니까요? 님 치킨 먹였잖아요. 같이 그 수르기양차 타가지고.
오, 1번님 반가워요. 내 머릿속에는 내가 빠간가 봐. 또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1번님 반가워요. 오랜만이네.
아, 2번님? 아니, 4번님?
네네.
맞지?
어, 기억나네요.
저분이 왜 기억나? 나 저분 기억 안 나는데?
1, 2, 같이 했어요, 같이.
아니, 우리 같이 있었어, 1, 2번.
네.
반가워요 2번님. <laughs> 기억 안 나는데 기억나는 척 오져버리네.
제발.
프리? 프리인 듯?
네.
오케이. 어쨌든 초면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구면이어서 반갑다.
아, 이게 템이 안 나오지?
그 템 내가 다 먹었나봐요. 난 템 잘 나오네. 띵띵띵. 필요한 걸 말씀하시면 찾아드리겠습니다.
다 필요한데요?
알겠습니다. 거의 이 정도면 날강도 수준. 취소. 오케이.
<laughs> 무슨 컨셉이야?
키키키.
레드 도트가 안 나오지?
네, 또,
레드 넓은 데서 하나 정도 나오겠죠. 좀만 힘내요. 파테스!
받아주세요.
뭐라고요? 오, 털려있고요. 여기가 왜 털렸냐? 느낌 쎄하게.
아, 레드 도트가 있어야 죽이는데.
레드 도트가 없으면 못 죽여요?
따드릴게요.
네. 잘 안 죽여져.
<laughs> 그게 과연 레드 때문일까?
레드 도트 있으면 잘 죽여지는데요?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그런 걸로.
진짜야.
레드 도트 줘요. 저희 누가 1번님이 레드 도트 줘요. 저분한테. 2번님인가?
저 홀로, 홀로. 저 홀로예요.
저분 홀로예요? 와, 어쩐지. 3번님 내가 레드 도트 줄게.
님 누구세요?
내가 홀로 써야겠다. 나도 원래 레드 도트판데 레드 도트 있으면 1인분 하신다니까 드려야지.
1인분만 할까요, 제가? 더 하지.
잠깐 웃고 와도 돼요? 아우, 뭐 깜짝이야, 씨.
잘해요. 빨리 주세요, 레드. 3번님은.
예, 버렸어. 4번 핑이 버렸어요.
먹었어요.
그걸 고생 먹었다고요? 오, 정광석화.
나 여기 1평씩 두 개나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나 그냥 레드 도트 써야겠다.
안 버렸죠, 님?
나 버렸어, 버렸어. 어딨지? 있다, 있다, 있다. 먹었다.
드실 분 드세요. 저 못 먹어요.
<laughs>
쿨한 여자 먹어야지. 없는데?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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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조심하세요.
됐어. 나 버리고 다 가놓고서. 냠냠냠냠.
<laughs> 텐션 진짜.
오케이. 어그, 어그.
나이스. 뭐야, 바로 킬이야?
바사인데? 바사야.
딴 팀이다, 딴 팀.
바사, 바사. 얘 말고 막노, 막노.
언더 위에, 막너 주게.
걔 있겠다, 그거.
아, 큰 다리 쪽. 큰 다리 쪽 사운드.
예, 4번 쪽.
나이스.
나 지금 배율 좀 먹고 올게.
얘 뛴다.
내 것도 먹고 와요.
175. 핀, 핀, 핀.
약 필요하신 분.
괜찮아요.
괜춘, 괜춘.
아, 진통제 14개인데?
저 좀 받을게요.
<laughs>
저 하나도 없어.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와, 자판기다, 자판기.
진통제 6.
네.
우와, 자판기 부럽다잉.
감사합니다.
저보고 지금 자판기라고 하신 거예요?
네, 네, 자판기 500원 넣어요. 아, 요즘 500원을 못 먹는구나. 나는 걸어다니는 가방이야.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야지.
저 삼뚝.
오케이. 드림, come on.
<laughs> 괜찮아요. 쓰세요.
네, 그렇게 욕심쟁이 아니야. 하나씩 나눠 가져야지.
똑같네.
하나 기절.
바깥쪽에 있어.
잡았어.
나이스.
여기
나이스.
네, 하나 컷.
더 있어?
여기, 여기. 1번 핀, 돌 뒤.
1번 핑 돌 뒤?
내가 폭 가줄게.
아, 걔 죽겠네.
우리 가야 돼요?
가자.
5페이지야, 5페이지.
어, 가요, 가요.
가야 돼.
가요, 가.
어우, 아프다, 씨.
오른쪽에 애들 있어요.
왼쪽도 있어.
일단 정면으로 일단 올라갈게요.
정면으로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마 있을 건데, 이 돌 쪽에. 위험해.
어씨.
나이스.
치코리타고.
근데 배율 있어, 배율. 배율 먹어.
치코리타구만, 이게. 변.
수류탄.
높여요, 높여.
아, 배율 필요해다.
얘 flare gun 있어.
이거 쭉 가야겠다.
나 좀 더 들어갈게요.
네.
얘 flare gun 있어요.
오케이.
확인.
어, 있다! 기절.
나,
나이스.
개 잘하네.
개새끼야. 아파. 나 아파요.
딴 팀 있을 건데.
기절이었어, 기절이었어. 확kill 내줘, 확kill 내줘. 바위 앞에 있어. 킬 안 들어왔어, 나. 아, 들어왔다. 앞에 있다. 사모님, 앞에까지.
밖에, 능선이.
뒤에, 뒤에.
앞에 있다! 내 앞에! 한우 기절.
어그네.
아, 여기 많아.
한우 킬했고.
하나 기절.
오른쪽, 오른쪽.
필, 필.
왼쪽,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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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하.
1번 핀.
왼쪽 봐주세요. 왼쪽에 하나 있어요. 저 앞에.
걔 기절, 뒤에 기절, 뒤에 기절.
앞에 나.
왼쪽 붙는다, 왼쪽 붙는다.
왼쪽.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얘 하나. 왼쪽이 어디야? 바위?
아이디, 바위,
아, 바위 아까 죽었던.
우리 있는 쪽.
큰 바위, 큰 바위.
제 라스트.
오케이, 킬 들어왔어. 바위 뒤, 큰 바위.
폭 까봐요.
라스트.
4번님 폭.
폭 없어.
나 있어, 나 있어.
4번이죠, 4번.
이거 살짝 오른쪽에 있다, 이거.
미리 얘기해주지. 일단 우리가 유리하니까 냅둬봅시다. 3번님,
이 새끼 나 어떻게 알아?
한번 기다려봐. 내가 연막 하나 까줄게. 아, 왜 붙었어? 붙지 말지.
아니, 괜찮은데? 뭔가? 나이스.
나.
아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치킨, 치킨. 실력이 몰라. 는 건가 안 는 건가 모르겠다. 열심히 해서 해보긴 했는데.